여기 딱 앉아가지고 여기는 소파고 여기는 그거. 이거 하나 살까?
응?
신상이네, 신상. 방석 딴 거 없나? 귀여운 거 많이 나왔네.
귀엽다.
그러니까 여보 이거 봐. 얘는 눈이 어디 있어?
눈 감고 있어.
이것도 바꿀까? 어? 왜 이렇게 비싸?
응.
그냥 방향제만 사자.
그래?
뭐 살까? 냄새 다 똑같아?
그런 거 같아.
아닌데? 지금 이 냄새가 좋은데. 이 냄새가 뭐지?
이거 아니야?
이걸로 하자, 이걸로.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그래.
흘러가야 돼.
고마워, 여보.
신기하다.
그 다리미 판 들고 있는 사람 같아. 얼굴 보여주세요. <laughs> 여보 몸만 해. 오빠 고마워.
네.
잘 쓸게.
네.
이제 바닥에 안 앉을게. 이거 내 신발이랑 찰떡이야.
오! 아, 좋은데? 근데 너무 애기 거 같은데? 오, 이거 좋다. 이거 여기 앉아볼래?
아니, 난 안 돼.
왜?
고장나.
이거 좋다. 이거 고마워.
응.
이거 딱인데? 엄청 두꺼워.
그래?
어. 엄청 쿠션쿠션해. 좋다. 이거 펼치는 거 어떻게 펼쳐?
다시 앞으로 쭉 당기면 될 거야. 앞으로 쭉 당겨봐.
앞으로?
우리 소파처럼.
아, 이렇게?
응.
열, 맞네. 봐봐. 어, 왜 안 되지? 이렇게 됐지?
끝까지, 끝까지.
봐봐, 이렇게 됐지? 끝까지?
응.
어, 이렇게 했지?
그러면.
이렇게 했지?
응.
짜란!
어.
여보, 여기 앉아봐.
응, 괜찮아.
여보, 좋다, 여기. 이거. 이거 공기 팡팡도 해줘. 이거 봐. 좋네. 고마워, 여보.
응.
잘 쓸게.
응.
좋다, 여보. 저거 좋다. 여기 이제 사람들 오면은 두 명 앉는 거야, 여보. 여기 한 명. 여보, 일로 와봐. 바빠?
응?
여보, 바빠?
아니?
여기 앉아. 여기 앉아봐. 어, 어때?
어, 좋은데.
좋지? 그럼 이제 한 명이야. 나가봐. 그 한 명은 이렇게. 다시. 어, 이거 좋다. 어. 한 명은 이렇게. 아! 좋아. 여기 등 이렇게도 좋아서 좋다. 여기 또 좋고, 여기 또 쿠신쿠신해. 아, 진짜. 뭐 살까? 오, 예쁜데?
태진이의 선물을 뭘 살까요? <laughs> 춘식이야?
어.
그래, 그거 사자. 그거 사자, 여보. 바로 그걸로? 딴 거 안 봐도 돼? 그걸로 하자. 이걸로 해, 여보.
감사합니다. 저거 잠깐만 들어줘.
<laughs> 알았어.
나 화장실 빨리만 갔어.
또 춘식이 컸는데 얘도 크네. 오! 오, 어때?
어우.
오, 좋은데?
여보가 쓰고 있는데 얘는 내가 쓰고.
<laughs> 이거 좋다.
옆에 주머니도 있어.
주머니가 왜 있어?
몰라.
봐봐. 아, 여기, 우와, 여기다가 핸드폰 같은 거 넣는 건가?
아까 어떻게 이어져 있었는데? 이렇게인가? 맞다.
귀에다가 다는 거야? 아, 귀엽네. 목베개 하고 있는 건가?
<clears throat>
응. 아니면 벌 쓰고 있는 건가?
이게 등 쿠션?
응. 근데 좀 색깔이 연하다. 내 거 춘식이랑 같이 옆에 있어 봐봐, 이거. 어?
응.
비슷하네?
어우, 좋아.
저기요. 저기요. 자세 좀 이상한데요?
뭔 자세요?
<laughs>
편한데?
편해?
응. 어, 됐어.
됐어?
아.
<laughs> 합격. 선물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네.